시편 제1권.
제33편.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3월 20일 UN 국제행복의 날을 기념하여 발표된 2025년 세계 행복 보고서에서 Finland가 무려 8년 연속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국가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북유럽 국가는 보편적으로 이용 가능한 고품질 의료, 교육, 사회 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웰빙의 불평등도 낮다고 합니다. Finland 외에도 많은 북유럽 국가들이 상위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Denmark가 2위, 아이슬란드 3위, 스웨덴 4위, 그리고 노르웨이가 7위를 차지했습니다. 올해 보고서에서 특이한 점은 코스타리카와 멕시코가 처음으로 10위권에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코스타리카는 6위, 멕시코는 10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 네덜란드, 이스라엘, 룩셈부르크 등이 탑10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한국은 이번 조사에서 지난해보다 6단계 하락한 58위를 기록하며 안타깝게도 3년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은 24위로 역대 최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순위 하락은 부분적으로 30세 미만 젊은이들의 삶에 대한 만족도 감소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영국도 23위로 2017년 이후 최저 순위를 기록했으며 캐나다는 18위로 지난 10년간 행복도가 감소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20위권 내에 머물러 있습니다. 반면 세계에서 가장 행복하지 않은 국가는 147위의 아프가니스탄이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시에라리온, 레바논, 말라위, 짐바브웨가 최하위 5개국을 구성했습니다. 순위는 참가자들이 자신의 삶 전체에 대한 점수를 매기는 방식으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보고서는 1인당 GDP, 사회적 지원, 건강한 기대 수명, 자유, 관대함, 부패에 대한 인식 등 6가지 주요 변수가 반영됩니다. 오늘 보고서의 중요한 발견 중 하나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친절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강한 사회적 연결, 신뢰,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